자, 프롤로그. 평범한 사람이 유튜브로 10만을 달성하기까지. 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태리TV를 운영하고 있는 테리입니다. 이 책을 펼치신 여러분은 아마 유튜브를 시작했거나 시작하려는 분들이실 거예요. 저는 2년 8개월 만에 10만 구독자를 달성하고 실버 버튼을 손에 넣었습니다. 처음부터 계획하고 시작한 일은 아니었지만 이 길을 걸어오면서 많은 것을 배우고 느꼈습니다. 이 책에는 제가 10만 구독자를 달성하며 얻은 모든 노하우와 꿀팁, 그리고 가슴 따뜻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화려한 장비나 복잡한 기술 없어도 꾸준함과 진심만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책이 유튜브를 꿈꾸는 모든 여러분들께 작은 용기와 큰 영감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1장은 꿈도 없었던 나, 유튜버가 되다. 지금부터 이제 테리랑 함께 테리가 이제 진짜 유튜버를 하게 된 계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잘 들어주세요. 꿈도 없던 나, 유튜버가 되다. 나는 어린 시절부터 뚜렷한 꿈도 없었다. 다른 아이들이 나는 선생님이 될래, 나는 연예인이 되고 싶어 라며 즐겁게 떠들 때 나는 현모양처가 되고 싶었다. 하고 싶은 것도 잘하는 것도 뚜렷하지 않았다. 인생이란 그냥 그렇게 흘러가는 줄만 알았다. 그런데 내게 예상치 못한 시련이 찾아왔다. 둘째 아이를 임신하고 100일째 되는 날 척추분리증이라는 진단을 받았다. 임신의 기쁨은 온전히 누리기도 전에 찾아온 날벼락 같은 소식이었다. 아이를 무사히 낳을 수 있을까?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수많은 두려움이 몰려왔다. 몸은 점점 무거워지고 허리는 나날이 아파왔다. 그러나 그 시절 나는 두 아이의 엄마였기에 그 모든 고통을 묵묵히 감내해야 했다.
시간은 흘러 아이들은 자라났다. 나는 엄마로서의 무게를 감당하며 살아왔고 어느 순간 나 자신을 돌보야겠다는 마음이 생겼다. 그래서 시작한 것이 에어로빅이었다. 음악에 맞춰 몸을 움직이고 땀을 흘리며 조금씩 활기를 되찾았다. 나는 아직 할 수 있을까 하는 작은 자신이 피어오르던 순간이었다. 나도 할 수 있을까? 그러나 인생은 다시 한번 나를 무너뜨렸다. 어느 날 갑자기 내 삶의 버팀목이자 동반자였던 남편이 세상을 떠났다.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아무런 준비도 할 수 없는 이별이었다. 하루아침에 세상은 텅 비어버렸고 나는 깊은 어둠 속으로 떨어졌다. 남편을 잃은 뒤의 삶은 한마디로 버티기였다. 아이들은 아이들을 위해 무너질 수 없다는 생각에 여러 가지 일을 시도했다. 남들이 좋다고 하는 일도 해보고 스스로 할 수 있다고 믿는 일도 붙잡아 보았다. 그러나 결과는 빈번히 실패였다. 돌아오는 건 좌절과 현실의 무게뿐이었다. 그 무게는 버거웠다. 잘 해내고 싶었지만 빈번히 부딪히며 쓰러졌다. 나는 왜 안 될까? 나는 왜 이리 부족할까? 자책이 커질수록 마음은 점점 움츠러들었다. 웃음은 잃은 지 오래였고 삶은 그럭저럭 버티는 하루의 연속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뜻밖의 길이 눈앞에 나타났다. 바로 유튜브였다. 처음에는 그저 남들이 만든 영상을 보며 위로받는 정도였다. 누군가는 일상을 기록하며 소소한 행복을 나누었고 누군가는 새로운 도전에 나서며 빛나는 에너지를 보여주었다. 나는 화면을 바라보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나도 해볼까? 나도 내 이야기를 남겨볼까? 주변의 반응은 싸늘했다. 그런 거 해봤자 뭐해?
나이 들어서 얼굴 팔리지 마라. 가족조차 반대했다. 하지만 마음속에는 묘한 불씨가 타올랐다. 이미 많은 것을 잃고 많은 실패를 경험했기에 더는 잃을 게 없다고 느껴졌다. 오히려 지금이 아니면 평생 후회할 것 같았다. 그래서 나는 작은 카메라를 들었다. 처음 찍은 영상은 어설펐다. 편집도 서툴고 목소리조차 떨렸다. 그러나 그 속에는 분명히 나의 진심이 담겨 있었다. 누구를 흉내낸 것도 아니고 잘 보, 어, 음, 아, 이 느낌인가 봐요. <laughs> 제 책이지만 정말 가슴이 좀 뭉클해지는 거? 자, 잘 보이려 애쓴 것도 아니었다. 그죠? 지금의 나를 솔직하게 보여주는 기록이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음. 아, 첫 영상을 올리던 날 손끝이 덜덜 떨렸다. 혹시 아무도 잠시만 쉬어갈게요. 음, 솔직히 첫 장은 제 이야기다 보니까 제가 쓰면서도 굉장히 마음이 아팠는데, 아, <laughs> 음, 아, 어떡해. 첫 영상을 올리던 날 손끝이 덜덜 떨렸다. 혹시 아무도 보지 않으면 어쩌지? 누군가 비웃으면 어쩌지? 두려움이 엄습했지만 동시에 가슴 깊은 곳에서 벅찬 감정이 올라왔다. 오랜 시간 무너져 있던 내가 드디어 나 자신으로 다시 서는 순간이었기 때문이었다. 그 선택은 내 인생을 바꿔놓았다. 꿈도 없던 내가 상실과 좌절 속에 주저앉아 있던 내가 이제는 유튜버라는 무대 위에서 새로운 길을 걷게 되었기 때문이다.